새해 들어 중국 기업들이 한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국내 산업 전반의 위기감이 커지고 있다. 중국 내수 시장의 침체와 미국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제재를 피하기 위해 중국은 한국으로의 밀어내기 수출을 가속화하고 있다. 특히 중국 정부의 막대한 지원을 바탕으로 기술 경쟁력을 강화한 중국 테크 기업이 스마트폰, 가전, 자동차, 플랫폼 등 첨단 산업에서 한국 기업을 위협하고 있다. 십오 일 국립전파연구원에 따르면 중국 샤오미는 지난해 한국에서 총 마흔아홉 개 제품의 적합성 평가를 통과했다. 이는 전년 대비 삼 배 이상 증가한 수치로 샤오미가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티비, 로봇 청소기뿐 아니라 홈캠, 전기밥솥, 선풍기, 전동칫솔, 냉온수기 등 다양한 소형 가전 제품으로 제품군을 확장하며 국내 시장에 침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샤오미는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한국지사 설립 계획이 없다고 밝혔으나 올해 서울 중구에 샤오미 코리아를 설립하고 공식 온라인몰을 열며 직접 진출로 전략을 전환했다. 샤오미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자사 생태계에 속한 다양한 제품을 한국에서 판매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며 삼성, 엘지와 같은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모두를 경쟁자로 두게 됐다. 중국 제품에 대한 부정적 인식도 일부 완화되고 있다. 가격 비교 사이트 다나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중국 기업인 로보락과 샤오미의 점유율은 육십칠 퍼센트에 달했다. 특히 샤오미가 투자한 로보락은 삼 년 연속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 중이다. 또한 샤오미는 상대적으로 고가 제품인 선풍기 시장에서도 점유율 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합리적 가격과 품질을 갖춘 브랜드로 인식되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중국산 소형 가전의 성공이 다른 산업으로 확산될 가능성을 시사하며 우려를 키우고 있다. 케이디비 미래전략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열두 개 산업 분야 중 열 개에서 한국과 중국의 기술 격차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아이씨티 정보통신기술과 에스더블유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는 이미 이천십팔 년에 중국이 한국을 추월했으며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 중국의 제조업 고도화 전략이 한국 산업 전반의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다. 김석해 케이디비 미래전략연구소 전임연구원은 중국의 제조업 고도화는 한국 산업의 커다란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라며 한국은 핵심 기술 확보와 함께 부품, 장비, 소재 기업의 기술 개발 및 영업활동 지원을 병행해 생태계 전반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중국 기업들의 한국 시장 침투가 가속화됨에 따라 국내 기업들이 기술 혁신과 경쟁력 강화에 더욱 집중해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